네, 반갑습니다. 댄싱 팬더입니다. 방금 전까지 너비타 바이오 하자드 하다가 버그 또 걸려서 개빡쳐서 게임 끄고 시청자들의 의견으로 아오오니 25분 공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번에 29분 55초 이후로 또 이제 두 번째인데 솔직히 25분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25분이 힘들어요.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한 27분 정도 하고 싶었는데 글쎄요. 나도 좀 할 수도 있고. 일단은 아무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브금 켜주고 나루토 부금입니다. 시작! 네, 3.0 버전은 솔직히 버전이긴 해요. 아니 뭐 저 정도 가지고 채팅 금지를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 시간이. 아 일단은 이 대사는 진짜 빠르게 넘기고 빨리! 빠르게 음악 소리 좀만 더 키울게요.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지금 솔직히 말하면 지금 약간 3.0 중간 부분이 살짝 또 기억이 안 나거든요 지금. 빨리 갑시다. 그래서 지금 약간 위험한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애매해. 이거 못 깰 것 같아. 못 할 것 같아. 잘함. 빨리 빠르게 갑시다. 좋아. 자, 이 정도. 자, 네, 침실도 솔직히 제가 거기 잘 못 피하거든요. 침실. 자, 일단은 첫 번째 미션. 이 타케시가 나오게 해야 되는 거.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반짝이죠, 하나가. 이게 바로 도서실의 열쇠. 자, 도서실은 1층 오른쪽에 있어요. 첫 번째 공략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3.0에서는 도서실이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특히 AI, 이때 아오오니의 AI 수준은 진짜 뭣도 없기 때문에 이게 잘 해주시면 돼요. 자, 처음에는 렉 걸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이제 10초만, 10, 9, 8, 7, 6, 5, 4, 3, 2, 1, 0. 이제 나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다 보고 이제 또, 솔직히 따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올라가세요. 겁내지 마시고. 죽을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이거 죽을 것 같은데? 할 뻔했어. 오, 타이밍 존나 좋았다. 나무 상자를 얻었어요. 그리고 여기 일단 여기 한번 열어주세요, 일단은. 이거 no save 공략입니다. 한마디로 말씀하신 대로 지금 no save를 할 거예요, 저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쪽, 이제 아오니가 처음에 나왔으면 이쪽 방이 열려요. 그래서 이게 종이 조각 어렵다고 바로 가지지 마시고 한 번 더 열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피아노가 나오는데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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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수상하죠. 459 봐주시고, 나가세요. 열쇠를 사용하세요. 열쇠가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용해주시고, 다시 도서실로 가주시다. 그리고 1층에서 1층. 자, 이쪽으로. 우리 모두의 만남의 장소인 이 도서실을 잘 이용해주시면은 이 아오니 아무것도 효력을 발하지 못하죠. 자, 여기서 또 이제 이렇게 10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까는 좀 실수하긴 했지만은 누가 보시면 이제 이 기다리시면 이제 사라집니다. 1, 2, 3, 4, 5, 6, 7, 8, 9, 10. 가주세요. 아직 이거 따라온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여기가 열리나 지금? 그리고 이 3.0 같은 경우는 또 비밀번호가 고정이 돼 있어요. 이게 안 열리겠지 아직? 열린다! 자, 여기 이쪽으로 가주시면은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번호 뭐냐면요, 6495예요. 오케이? 그러면 서재 열쇠 얻습니다. 좋습니다. 이거는 랜덤이 아니에요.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아이템이 있는 게 나무상자, 서재 열쇠. 서재 열쇠, 근데 지금 서재에 갈 일이 없으니까 일단은 우선은 왼쪽으로. 여기는 이제 나중에. 자, 이쪽으로. 그러면 아직 아오니가 사라지지 않았네요. 그럼 빠르게 가주십시다. 가줘야 돼. 지금 여기서 볼 일이 없어요. 아, 근데 지금 20분밖에 안 남았어. 이거 어떻게 못 깰 것 같은데? 어떡하냐 이거?
그리고 여기 벽 통과돼요. 여기 아무것도 없고 서재가 있어요. 서재가 여기에요. 아까 얻었던 서재 열쇠 있죠? 여기가 아니네. 망했어요. 죄송해요. 아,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저 여기고 문제 침실입니다. 이거 제가 존나 많이 뒤졌거든요? 존나 많이 뒤졌거든요? 1층으로, 1층으로, 1층, 1층, 도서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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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서실로 가주세요. 도서실로. 자, 존나 빠르게 가주기 위해서 여기서 대기 가줍시다, 이제. 저기 책상 시간도 아까워요. 이제 25분 공략이기 때문에 저번보다 5분, 저번에도 사실 33분 공략이었는데 이제 어떻게 운 좋게 29분에 55초 그 기록을 세웠는데, 네, 여기서 있어주세요. 자, 5, 4, 50초? 18분 50초가 되는 순간 나가주세요. 1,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자, 없어, 없어. 없다고! 갔다고! 씨발! 저 2층에서 아까 그 장소 있죠? 다시 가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책상 아래 뭔가 있다. 뜨죠? 성냥을 손에 넣었다. 성냥을 손에 넣었다는 이제 그게 떠요, 문구가. 여기는 이제 볼일 없으니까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되고. 자, 그리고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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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여기서 열쇠 필요하다. 자, 여기 아직 안 열렸구나. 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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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가 여기였고. 자, 여기서 아마 가시면은 타쿠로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역시 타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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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쿠로. 한 다음에 개머리 여기서 그래. 17분, 17분 남았어. 몸캐는 더러워. 야메로. 안 돼. 아니, 뭐 얘네 대화 존나 길어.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뭔가, 아, 맞아. 여기 무슨 열쇠였지, 여기가? 어린이방 열쇠였나 그런 거였는데? 아, 이게 기억이 안 나네, 잘 갑자기? 아, 씨발, 씨발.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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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이건 다, 볼일 다 봤고. 잠깐만, 이제 남은 게, 천천히 생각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생각해. 천천히 생각해. 급하게 갈 필요 없어. 급하게 갈 필요 없어. 급하게 갈 필요 없어. 자, 왼쪽, 왼쪽 갑시다. 왼쪽. 그럼 여기 이제 아오니가 없죠. 여기로 가보세요.
침실 열쇠. 침실 열쇠를 손에 넣었습니다. 이 침실 열쇠. 아, 맞아. 침실 열쇠구나. 이 침실 열쇠가 뭐냐면요. 이제 미카가 있는 데로 이제 갈 수가 있어요. 미카가 있는 데로. 그러면 이 왼쪽에 자, 이렇게 있죠. 침실 열쇠 사용했다. 그럼 미카가 존나 미카 인연을 만날 수 있는데 인연은 존나 100%만 존나 걱정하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세요. 씨발년입니다. 그냥 무시하시고 존나 연타만 존나 빠르게 존나 빠르게. 오! 정말이죠. 정말 저 지금 들었습니다. 그럼 여기 아마 열립니다. 오, 나이스, 씨발놈. 그러면 1층에 우리 모두의 장소인 1층! 1층에 있는 도서실로 가져주셔서 만남의 장소, 만남의 장소, 만남의 장소. 네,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좀만 더, 좀만 더, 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3, 5, 4, 4, 2, 5. 싫어, 싫어, 안 죽고, 안 죽고, 안 죽고, 안 죽고, 안 죽고, 안 죽고, 절대 죽지 않을 것이야. 자, 그러면은 아까 이 아오니가 나왔던 이 장소. 하지만 여기서 아래에서 나왔지만 아래는 아무것도 없어요. 위쪽으로 가주세요. 그럼 난로가 하나 있죠. 아까 뭐 얻었습니까? 나무 상자 난로를 얻었죠. 그죠? 자, 그러면 성냥으로 불을 붙이고 나무 상자 놓으세요. 그러면 복도 열쇠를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복도 열쇠. 자, 그리고 가줍시다. 자, 복도 열쇠. 복도 열쇠는 드디어 이제 아까 이쪽이죠. 여기. 복도 열쇠 사용했다. 사실 여기 안 가도 돼요. 위에서 원래 종이조각 B를 얻어야 되는데 저는 이미 얻었기 때문에 존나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의자 밑에 있어요. 여기 스위치 있죠. 누르면은 저희 이렇게 비밀의 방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문 열어주시고 문 닫고 못 드세요. 지하실 열쇠를 손에 넣었다. 하지만 이 아오니는 병신이라서 열지 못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조심하셔야 될 게 있는데 잠시만요. 자, 이 새끼 그러면 이제 자, 존나 빡쳐서 이제 감옥 창사가 이제 힘들거든요. 자, 이제 겁내지 마시고 갑시다. 아래로 그냥 쭉 달려요. 쭉 달려. 개새끼야! 개새끼야! 오지마! 사실 여기서도 좀 죽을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제 일단 다시 여기서 또 한 번 더 이렇게 도서실로 가주세요. 우리 이 3.0에서는 도서실이 제일 사기예요. 도서실. 이 도서실에서 이 도서실만 잘 쓰시면은 이제 이 새끼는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 자, 이제 13분 25초가 되는 순간 나가겠습니다. 아, 사실 25초도 좀 위험하긴 한데. 됐어. 가자. 일로와. 빨리 가자. 잘했어. 잘했어, 팬더야. 이제 지하실 열쇠. 여기 이제 남은 여기밖에 없죠. 지하실 열쇠 여기서 사용하세요. 자, 이렇게 가주시면은 이제 위에서 아마 이 문을 여시면은 격자문 열쇠인가? 그걸 얻으실 수 있어요. 자, 격자문 열쇠 얻으셨죠? 자, 이렇게 내려가주시고 왼쪽으로 가주시면은 일단은 미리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미리 오른쪽으로 가놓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문 이렇게 열어주고 이렇게 하시면은 저기 병신 같은 게 이게 봐봐요. 열쇠로 문을 열었다고 뜨죠. 근데 열리지 않아요. 왠지 몰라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던데 존나 여기가 병신같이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문 열어가셨으니까 이제 아래로 가세요. 그러면 애들이 다 모였어요. 히로시 및 모두들, 아, 이러면 존나 만나거든요. 모두 무사했구나. 안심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떻게 여기를 나갈지 생각해야 돼. 친구들 합류했다. 타케시야, 히로시 너도 괴물 봤지? 뭐야, 그건 내가 말고 있겠지. 너 모르지 않은 녀석이잖아. 공교롭게도 내가 읽었던 책에는 그런 생물 가는 건 없었어. 그런 것은 미아르테 할로윈 공포 특집을 보러 갔었던 12살 이후에는 본 적 없어. 뭐라고? 괴물 봤잖아. 뭐라고? 네 명이 모여도 생각이 좋아진 게 아무것도 없잖아. 그놈 우리들은 여기 갇혀있고 괴물들은 우리를 노리고 있단 말이야. 타케시군 나쁜 쪽으로 생각하면 안 돼. 우리가 없어진 거 알게 되면 가족들이나 선생님들이 찾아오실 거야. 반드시 우리들은 우연히 생각나서 여기 왔어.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고 왔다고. 그러니까 우리들이 여기 있다는 거 아무도 몰라. 그런 거 말하면 이젠 끝이야. 우리들은 괴물에게 한 명씩 살해당할 거야. 내가 괴물이면 그렇게 할 거야. 미카, 반드시 너가 제일 먼저 살해당할 거야. 제 발이 들고 내가 가기 때문에 내가 괴물이면 그렇게 할 거야. 그만해 타케시. 다 괜히 사태가 되지 마. 여기서 나갈 방법이 있어. 아오니가 존나 나오죠. 그리고 다른 애들 다 밑으로 갔는데 나 혼자 밑으로 위로 존나 찐따. 그리고 아오니는 나만 따라옴. 여기서 조심. Good. 그리고 또 여기 우리 모델 장소인 여기로 가주셔야 돼요. 보실 수 있죠. 이제 시간이 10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최대한 이제 시간을 허비하시면 안 되고, 이제 최대한 진짜 여기서 10초만 있으시다가 이제 가시면서 이제 아오니 없애려고 하셔야 됩니다. 이제 10분 55초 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가. 이 아오니 새끼가 은근히 오랫동안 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자, 좀만 더 빨리 갈 거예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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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타쿠로가 이제 목만 남기고 이제 없죠. 타쿠로 안돼, 씨부라 새끼. 멋진 놈. 얼굴은 잘생긴 놈. 그리고 여기 이렇게 호호호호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이렇게 호 이렇게 열어주셔야 돼요. 나중에 아오니한테 도망갈 때 여기 꼭 필요한 장소예요. 자, 이렇게 격자문에서 생각하고, 자, 여기 왼쪽으로 가면은 애들이 있는데 지금은 별로 볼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가주세요. 그냥 오른쪽으로 가주시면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저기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여기 열립니다. 이렇게 한번 클릭해 주셔야 돼요. 존나 벽같이 생겼는데 존나 이게 존나 어렵게 만들어놨어. 자, 여기에 사다리가 있는데 이제 사다리 발견하고, 이제 자, 사다리 근데 나가시면 절대 안 돼요. 다 계시와 미카를 데려온다고 하셔야 됩니다. 혼자 가시면 지집니다. 저 이거 만약에 잘못 눌러서 혼자 올라갔죠? 그러면 저 이거 망한 거예요. 이거 템 앞에. 자, 이제 일단 이쪽으로 가주시면은 존나 빨라지죠, 갑자기 타케시가. 정말 아니, 타케시래, 히로시. 정말 히로시! 근데 여기서 그냥 가면 이제 좆되기 때문에 이제 그냥 가주셔야 돼요. 가자, 가자. 자, 자, 근데 이 아오니 새끼 못 먹는 게 존나 없습니다. 사다리도 존나 다 처먹고 아무거나 다 먹습니다. 와, 니 뒤지는 거 안다고 개새끼야. 우리 모두 장소는 정신으로 한 번 더 가주시다. 자, 이쪽으로 가주시고, 네네네네네네네네, 이쪽으로 가주세요. 저 새끼 벽 뚫고 나고요. 땀이. 김치! 이 새끼 존나 오래 따라옵니다, 여기서. 도시까지 꼭 가주셔야 돼요. 빨리 빨리. 존나 따라오죠, 씨부라 새끼. 자, 이제 솔직히 거의 없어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3초, 이제 가줍시다. 이제 가주면 이제 없어질 거예요. 이제 워낙 많은 그 방을 거쳐왔기 때문에 그냥 가셔도 돼요, 사실은. 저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전빵을 위해서 이제 존나 이제 딱 간 거고. 자, 이렇게 또 가주셔서 아까 타케시 뒤졌잖아요, 그죠? 노란머리 새끼. 존나 찡따 같은 새끼, 씨발. 자, 이제 그 시체가 있는 대로 이제 가주셔야 돼요. 네, 거기 가주시면은 이제 금속 조각을 이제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그리고 자, 아래로 가시고 자, 오른쪽으로. 아, 이거 존나, 이거 개 오래 가네, 씨발. 존나 오래 걸려. 자, 여기서. 남은 시간 7분입니다. 쇠조각을 손에 넣었다. 자, 쇠조각을 손에 넣었거든요. 이게 사실 이 쇠조각은 이 하나가 아니에요. 쇠조각 하나가 더 있어요. 자, 일단 여기 가시면, 자, 다시 위로 올라가시고. 자, 다시 가셔야 돼요. 여기서는. 자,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좋아. 기가드릴 브레이크? 기가드릴 브레이크! 아나오리시 원다! 빨리 와. 씨발. 근데 이 새끼가 존나, 여기서 침실이다. 침실로 가자. 침실로 가죠. 갑자기 이 미친놈이. 왠진 모르는데, 이게 이 새끼의 패기가 이제 엄청나다는 걸 이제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이제 가보시면은, 이 새끼가, 저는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는데, 이 새끼가 혼자서 이제 침실에 가가서 이제 잡니다. 대단하지. 와, 씨부랄. 자, 근데 이제 이 새끼가, 오, 오니가 존나 등장했는데, 으악, 소리 치는데, 갑자기 아오니가 말하죠. 히로시, 나였나. 나오키, 처음 나오는 애인데, 아, 젠장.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알고 보니까 이게 히로시를 위한 그 생일 파티였다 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런가, 오늘은 나의. 하지만 이게 꿈이라는 것. 이게 꿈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노래 소리 때문에 지금 잘 안 들리는데 쿵쿵쿵쿵 소리 나거든요. 이 안으로 가면 아오니가 몸집이 커져서 스쿼트를 하고 있습니다. 예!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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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스쿼트, 스쿼트 운동, 스쿼트, 스쿼트, 진짜 존나 큰 놈이 존나 아파라. 자, 하지만 저 새끼도 병신이니까 도서실로 가주시면 됩니다. 저 새끼도 대가리가 나쁜 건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5분밖에 안 남았어, 5분밖에 안 남았어, 5분, 5분밖에 안 남았다고, 5분밖에 안 남았다고. 자, 5, 20초 되면 안전빵으로 20초 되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좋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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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거 깰 수, 못 깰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모르겠다, 이거. 일단은 거의 다 오긴 했거든요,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일단은 아까 여기 아오니가 스쿼트 운동하고 있던 데로 가주시면은 미카짱이 존나 처맞고 있다고 해서 생존하고 해서 이 쇠조각, 이 쇠조각, 이 쇠조각 두 개 어딨죠? 이 쇠조각, 이 쇠조각 아니야! 조금이라도 실수를 하면 안 돼. 이 쇠조각 어디서 쓰냐? 이 쇠조각 어디서 쓰냐? 처음에 아오니에게 쫓겼을 때 왔던 이 방. 이 방에서 아까 벽장을 였었잖아요. 그럼 이 OC가 있어요. 이 쇠조각을 누르면 갑자기 지진이 일어납니다. 이 지진이 일어나는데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5층이 생겨요. 5층이. 여기 들어가 주시고, 이거를, 잠깐만, 좆됐다. 나 이거 까먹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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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맞아, 이거였어. 이거! 이거! 존나 아오니 많은데 쫄 거 없습니다. 이 새끼 존나 다 못 나와요? 근데 저 존나 신기하게 생긴 새끼 있죠? 근데 저 새끼 가면 뒤지니까 이렇게 천천히, 이제 천천히 해줍시다. 3분, 3분, 3분 남았어. 자, 조금만 더. 괜찮아야지, 괜찮아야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저 열쇠 있죠? 열쇠. 주십시오. 현관 열쇠입니다. 현관 열쇠. 드디어 밖에 나갈 수 있다고 지크쇼. 우리 새끼들아. 드디어 내 집에 간다. 우후. 하고, 이제 여기는 꺼져주세요. 자, 나가세요. 개새끼야. 마, 개새끼야, 마. 씨발 새끼, 마. 근데 이 새끼가 존나 이제 2층에서 자기 까고 있어. 자기 까고 있어. 자기 까서. 김목지? 근데 저 새끼가 여기서도 노래 소리 때문에 안 들리는데 막 추룩추룩추룩추룩추룩 그러거든요? 뭔 소리인지 몰라. 근데 뭔가 먹고 싶다는 얘기 같죠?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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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으로. 이게 마지막이에요! 님들! 이게 마지막 패턴이라고! 이거! 일단은 꼭 내려가면서 드디어, 드디어, 마지막, 드디어, 이제 한 번에 잡아주시면 그리고 꼭 눌러. 필사적으로 달린 사이에 마을로 나왔다. 괴물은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다. 그날 밤에 있었던 일은 나에는 아무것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말해도 아무도 믿지 않을지도 모르고 혹시 누군가 믿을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나는 그 일을 빨리 잊고 싶었다. 그 괴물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 아직 그 저택에 있는 걸까? 아니면 산에 헤매고 있는 걸까? 친구들의 시체는 아직 저택 안에 있는 걸까? 그런 일을 나는 생각하지 않았다. 한시라도 빨리 그 일을 잊으려고 한다. 120원. 감사합니다. 꾸버. 여튼 이걸로 최종 기록은 물론 조금 더 빨랐겠죠, 사실은. 근데 이제 취소 누르느라 이제 또 이렇게 남았는데, 여튼 최종 기록은 22분 21초 걸렸네요. 22분 21초 제 기록입니다. 와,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아오오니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